강도, 강간, 미성년자 성폭행? 똥성 이거 완전 개쓰레기 새끼네.
어서오세요. 씬스틸러입니다.
안녕하세요.
어서오세요. 예약은 하셨나요?
네, 그 네이버로 예약했어요.
저희 지금 리뷰 이벤트 진행 중이라서 리뷰 작성해 주시면
별점 5점 드릴게요.
저희 별점이 10점 만점인데 기본적인 인적사항 기재해 주셔야 돼가지고요.
네.
혹시 성함이 어떻게 되시죠?
장성욱입니다.
나이가 어떻게 되시죠?
28살 96년생입니다.
96년생이요? 그런데 올해부터 만 나이가 실행되는 건 알고 계시죠? 올해 5월부터 윤석열 대통령께서 전체적으로 만 나이로 통합하자고 실시를 하셨거든요. 그게 행정법 처리할 때도 훨씬 더 깔끔하고 앞으로 사회적으로 약속을 그렇게 한 거니까 앞으로는 96년생이면 28살이 아니라 26살이라고 말씀을 해주셔야 됩니다.
저 다 생일 지났는데.
사과드리겠습니다. 27살이라고 꼭 해주셔야 됩니다. 그리고 혹시 주민번호가 어떻게 되시죠? 뒷자리 포함해서요.
예? 그거를 제가 왜 알려드려야 하는지.
오늘 골라주신 작품 어떤 거 골라주셨죠?
부당거래 작품 골랐습니다.
부당거래에 그럼 어떤 장면 혹시 준비해 주셨죠?
안 조폭이나 건달이 전과자한테 협박하는 장면.
그 쓰레기장에서 나오는 그 장면 맞죠?
네, 아마 그럴 거예요.
네, 그러면 그 장면을 선택하신 이유가 있으실까요?
아무래도 제 외모가 좀 강렬하고 그리고 그 캐릭터 자체도 강렬해서 좀 비슷하다고 생각이 돼서 그 장면 골랐습니다.
강렬하기 때문에 공통점이 있다. 아, 네, 그러면 그 중에서 혹시 맞는 역할?
아니, 저는 협박하는 역할.
아, 때리는 역할. 캐릭터 이름이 장석구라고 나오고 있는데요. 장석구 캐릭터가 장성욱님께 오늘 어떻게 조금 다가갔을까요?
그 영화의 기존에 있는 캐릭터를 그대로 이제 따라하거나 모방한다기보다 나라는 사람이 이 상황이나 직업에 놓여져 있을 때 어떻게 수용할지 그런 관점으로 다가갔습니다.
아, 네, 그러면 여기 안에서 직업이 조직폭력배로 나오는데 조직폭력배가 되고 싶으시다는
네.
조직... 그러면 오늘 이제 연기하실 장면에서 장성욱 배우님께서 생각하시는 포인트가 혹시?
세상에 뭐 이제 사람들마다 무서워 두려워하는 존재가 다 다른데 무엇보다 제 경계해야 되고 무서워해야 될 존재가 인간이라는 포인트를 좀 보여드리고 싶습니다.
그러면 이 정도면 된 것 같고요. 네, 저쪽에서 준비하고 계시면 저희가 바로 서비스 진행해 드릴게요.
아, 네.
네, 저쪽에 가셔서 독백 준비하시면 됩니다.
감사합니다. 아, 힘들구나. 사는 게 이렇게 힘들어. 그치, 동서가. 일일이 많고. 보자. 강도, 강간, 미성년자 성폭행? 야, 동석 이거 완전 개쓰레기 새끼네, 개쓰레기 새끼. 어?
누구세요? 누구신데 저한테 이러시는 거예요?
<laughs> 씨발, 그렇게 보면 겁나게 당황스럽네. 아야, 내가 누굴까? 어? 응? 내가 누굴까? 씨발. 살아생전 이건 또 처음 보네. 어? 야, 졸라게 잘 만들었다, 동서가. 어? 에이, 씨발. 동석 이 새끼 이거 화이팅 있네, 화이팅 있어, 이 새끼. 어, 화이팅 있어. 야야야, 엄살 피우지 마. 빨리 똑바로 앉아, 똑바로 앉아. 어? 우리 이러지 말고 좀 빨랑빨랑 좀 끝내자. 어? 이거 냄새 나는 곳에서 이게 뭐 하는 짓이냐, 어, 이거? 아, 씨발 냄새 다 뱄네. 자, 마지막으로 물어볼게. 너 이번에 여자에게 강간하고 토막낸 거, 그건 너지? 응?
경찰이세요?
안 되겠다. 너 씨발 좀 맞자.
아니요, 아니요, 아니요. 저 조사 다 받았어요. 알리바이, 알리바이.
야, 야! 이 개새끼가, 야! 어디서 주워들은 거 있어가지고 씨발 알리바이 타령이 알리바이 타령이 개새끼야, 야! 가짜 선거 써봐. 써봐, 이 개새끼야! 아, 이 씨발놈이 사람 열받게 하네, 이 개새끼가. 아이씨, 호러놈의 새끼 때문에 머리 다 망가졌네, 이 씨발. 아! 야, 처음부터 다시 할래?
아니요, 아닙니다.
다시 할래?
살려주세요. 제발 한 번만 살려주세요.
이야, 동석이 이 새끼 이거 딸내미 하나 기가 막히게 나왔네, 어? 유전자 배합도 하나도 안 받고 새끼 얼굴은 족같이 생겼는데 딸내미는 존나게 이쁘네, 응?
저한테 왜 이러시는 거예요?
너는 씨발 나한테 왜 그러시는 건데요? 어? 야, 이동석, 너 내 말 잘 들어라. 너 지금부터 범인데. 어?